오늘 저는 여러분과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아뢰기만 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연구기관에서 사람이 하루에 얼마나 염려와 근심을 하고 사는지를 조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조사에 의하면은 어른들은 하루에 평균 구십 초를 웃는다고 해요. 하루에 평균 구십 초. 그런데 염려와 근심은 하루에 세 시간 동안 한다는 거예요. 세 시간. 뭐 한 번에 계속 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중간중간 끊어서 어, 토탈, 어, 세 시간 했다 하고 있다는 거죠. 사람의 나이를 팔십 세를 기준으로 계산해 볼 때 그 사람의 일생 동안에 웃는 시간은 한 달 정도 웃는다고 해요. 전체 팔십 년의 생애 동안에 한 달을 웃는다고 해요. 그런데 염려와 근심, 이 팔십 년의 생애 동안에 염려와 근심을 계산해 보니까 무려 십 년 동안을 염려와 근심으로 세월을 보낸다. 이런 조사가 있었습니다. 이 조사를 읽고 난 다음에 제가 제 하루의 삶을 돌아봤습니다. 제 하루의 삶을 돌아보니까 하루 중에 내가 구십 초 이상을 웃었는가? 내가 구십 초 이상을 웃은 적이 있는가? 하고 돌아보니까 웃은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웃은 적이 별로 없고 매일 염려와 근심 가운데 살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기뻐하라고 했는데 감사하고 기뻐하지는 않고 오히려 염려하고 근심만을 찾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날마다 염려와 근심을 옆에 끼고 살아요. 끼고, 끼고 살 것이 없어가지고 염려와 근심을 끼고 사는데 날마다 우리가 이렇게 염려와 근심을 가까이 하고 끼고 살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삼백육십오 번이나 삼백육십오 번이나 염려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염려 말라고. 매일매일 우리가 염려하고 살기 때문에 성경은 삼백육십오 번이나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염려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십시다. 아멘. 염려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십시다. 아멘. 염려하지 말고 항상 감사하십시다. 아멘. 염려하지 말고 항상 믿음으로 살아가십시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돌보시고 채우시고 공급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쓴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있을 때 쓴 서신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이유로, 복음을 전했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억울하잖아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그들을 잘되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혔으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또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억울할 수 있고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지만은 바울은 오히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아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기뻐하라는 것은 기뻐할 상황이 아니지만은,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만 정말 찬양하는 그런 마음 가질, 마음을 가지라, 그런 말씀. 의지적으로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는 상황에도 의지를 가지고 기뻐하라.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을 찾으라, 그런 말씀. 그래서 바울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뻐하고 또 기뻐하려고 했다는 것이죠. 왜 바울이 의지를 가지고 기뻐하고 또 기뻐하려고 했을까요? 왜? Why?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그의 곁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 절 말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님께서 그의 곁에 서서 그를 도와주시고 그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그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의 곁에 계시기 때문에 바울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오히려 감옥에서 찬양을 드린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책망해서 우리를 책망하고 싶어서 가까이 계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잘못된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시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 곁에 가까이 와 계신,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이유는 우리에게 좋은 걸 주기 위해서, 우리 안에 선한 것을 품으시고 그 선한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마다 우리의 근심과 고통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 곁에서 가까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너희가 간절하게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응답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너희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모든 지각에 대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가드, 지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응답한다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가드 해주겠다, 지켜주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바울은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는 것 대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실까? 응답보다도 왜 이 지켜준다는 말을 선택했을까? 그것은 이 염려는, 염려는 우리의 마음을 나눠지게 해요. 그러나 평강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믿음 안에서 하나로 지켜주기 때문에 바울은 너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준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염려에 해당되는 헬라어는 메림나오라는 단어입니다. 메림나오. 이 메림나오는 메리조, 이 나누다, 나누다는 단어와 나우, 누스, 누스 마음이라는 단어가 합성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메림나오, 이 염려라는 이 단어는 우리의 마음이 갈라진 것, 우리의 마음을 나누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염려라는 거예요. 염려는 우리의 마음을 갈라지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흩어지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분열시키는 것이 바로 염려인 것입니다. 어, 염려는 마음을 나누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도 갈라지게, 우리의 믿음도 갈라지게 하고 우리의 마음도 갈라지게 하고, 그래서 이 염려가 있는 곳에는 분열이 있고 다툼이 있고 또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두 마음들, 이렇게 갈라진 상태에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아무것도 구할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팔 절 말씀 보면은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여기서 이 정하다, 이 정함이 없는 이 단어는 unstable한 단어예요. unstable. 이것은 마음이 안정감이 없다, 그런 말이에요. 두 마음을 품는 사람들, 염려하고 근심을 가진 사람들, 마음이 갈라져 있고 생각이 나누어져 있는 사람들은 안정감이 없다는 거예요. unstable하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는 아무것도 얻을 생각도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간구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 안에 평강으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음이 갈라지면 염려가 우리의 주인이 돼요. 마음이 갈라지면 염려가 주인이 되고 불평이 그 사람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러나 마음이 평강으로 지켜지면은 기쁨과 감사가 그 사람을 주장하게, 주장하게 되고 평안과 소망이 그를 붙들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으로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잠언서 Proverbs chapter four twenty-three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 together 시작. 무릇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지킬 만한 것 중에서 금은보화를 지킬 것이 아니라 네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마음이 염려에 기우치지 않고 마음이 근심에 빼앗기지 않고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이 마음을 지키지 못했어요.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사탄이 유혹하고 사탄이 그, 그의 마음을 분열시키자 이 아담이 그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우리 인류의 말할 수 없는 비극을 가져오고 사망을 가져오고 저주를 가져오고 질병을 가져오고 가난과 미움과 전쟁을 가져오고 마음이 분열되니까 마음이 갈라지면 이렇게 엄청난 비극을 가져온 거예요. 그러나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했어요. 심지어 주님은 십자가 앞에서 죽음을 앞두고 죽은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들었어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말씀 보면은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는 십자가 지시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시키고 흐트러지지 않고 그의 마음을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줄 것을 믿고 간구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붙들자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첫 열매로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이 하나 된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염려의 반대는 평안입니다. 염려의 반대는 평안이고 나눔의 반대는 일치입니다. 염려는 평안을 깨뜨립니다. 염려는 나누게 하지만은 평안은 하나가 되게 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마음을 나누지 아니하고 견고한 믿음으로 나가면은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한 걸 응답해 주심으로 넉넉하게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국 선교사 중에 중국 인랜드, 중국 아주 내륙 땅에 들어가서 선교했던 허드슨 테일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선교사는 천팔백오십사 년부터 천구백오 년까지 약 오십일 년간을 중국 내지에 들어가서 선교했던, 중국 선교를 가장 활성화시키고 중국 선교의 기초를 잡았던 사람이 바로 이 허드슨 테일러라는 사람이에요. 그가 중국에 도착했을 때는 처음에는 정말 내가 죽으면 죽을 것이다, 그런 각오를 가지고 열심히 선교했어요. 근데 선교를 하다 보니까 부딪히는 게 많잖아요. 또 선교를 하다 보니까 선교비가 끊기는 거예요. 또 선교를 하다 보니까 함께 협력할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아요. 선교비가 끊기고 협력할 사람은 나타나지 않으니까 얼마나 초조하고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죽으면 죽을 것이다 라고 다짐하고 시작을 했지만은 이게 계속적으로 날마다 반복되니까 점차 점차 믿음이 약해지고 그다음에 염려와 걱정이 그를 지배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날마다 염려와 근심을 하게 되니까 나중에는 신경쇠약까지 온 거예요. 신경, 정신질환까지 온 거예요. 신경쇠약까지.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읽다가 큰 은혜를 받았어요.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라는 말씀을 읽고 큰 감동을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고 나는 가지다. 포도나무가 가지에다가 양분과 수분을 공급하지 가지인 내가 어떻게 수분과 양분을 공급하던가. 자격 미달이잖아요. 가지가, 줄기가 포도나무가 가지에다가 수분과 양분을 공급하는데 자기가 수분과 양분을 공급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다는 거예요. 거꾸로 된 거죠. 예. 그래서 그 시간 이후로는 이 바울이 염려와 이, 이, 이 허드슨 테일러가 나의 모든 염려와 걱정은 주님께 다 맡깁니다. 주님께서 알아서 공급해 주시고 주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십시오. 이렇게 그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엎드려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점차 점차 그의 선교 환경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협력자들을 보내주셔서 그의 오십일 년의 선교 그 활동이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게 되었다고 간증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 같이 우리 안에서, 우리 곁에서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네.
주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 우리의 근심과 한숨과 신음소리도 다 들으시고 우리의 필요를 넉넉하게 때마다 시마다 공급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을 나누지 아니하고 염려가 우리의 주인이 되지 않고 염려에게 우리의 마음 뺏기지 않고 믿음으로 주만 바라고 주만 바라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구할 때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느 학자가 일 세기 교회의 문서를 아주 연구하다가 놀라운 사실 하나 발견했어요. 이 사람들이, 이 학자가 발견한 것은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 이름 가운데 특이한 별칭이 하나 붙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 그리스도인들의 이름 앞에 헬라어로 티테데오스라는 단어가 붙어 있어요. 티테데오스. 그, 이거 보니까 티테데오스 바울, 티테데오스 요한, 티테데오스 또, 어, 베드로, 티테데오스, 어, 디도, 이런 티테데오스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티테데오스가 뭔가 하고 조사를 해보니까 이 티테데오스는 헬라어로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단어예요. 염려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티테데오스 베드로, 피테데오스, 티테데오스 베드로, 바울, 피테, 에, 피테데오스 피로 이렇게 앞에다가 염려하지 않는 바울, 염려하지 않는 요한, 염려하지 않는 베드로 이런 단어를 붙여놓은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이름 앞에 티테데오스, 염려하지 않는 이라는 이 단어를 붙여놨을까? Why? 왜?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매일매일 염려할 수밖에 없었어요. 매일매일 염려할 수밖에 없어요. 로마 황제가 믿는 그리스도를 잡아다가 감옥에 집어넣고 핍박하고 빼앗고 직업을 강탈하고 자녀들은 다 이렇게 또 노예로 팔아먹고 심지어는 사자굴에 가서 잡혀, 잡혀먹고 불에 타서 죽고 염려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염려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염려에게 자신들의 믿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자신들의 이름 앞에다가 티테데오스, 염려하지 않는 베드로, 염려하지 않는 바울, 염려하지 않는 요한, 염려하지 않는 누구라고 이렇게 이름을 아예 별칭을 붙어가지고 나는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다. 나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다. 이런 각오로 날마다 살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름 앞에 한번, 한번 이름을 붙여볼까요? 염려하지 않는 명숙이, 염려하지 않는 관호, 이렇게 한번 자신들 여러분 이름에다 한번 붙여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시작. 염려하지 않는 관호. 할렐루야. 예, 염려, 염려, 세 시간 동안에 염려한다니까, 우리가 하루에 세 시간 동안. 예, 염려하지 않기 위해서 염려하지 않는 관호. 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들 염려하지 않는 관호, 염려하지 않는 장순, 염려하지 않는 거리스, 얼마나 좋습니까? 염려하지 않는 영희, 염려하지 않는 옥수, 예. 염려하지 않는 복순, 예. 염려하지 않는 정숙, 예. 할렐루야.
아멘.
염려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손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교회를 시작하면서, 저도 처음부터 교회를 시작하면서 또 최근에는 이제 교회를 예배 장소를 어, 장만하면서 날마다 염려하지 않는 날이 없었어요. <laughs> 믿음으로 산다고 해놓고 막 어쨌든 열심으로 믿음으로 막 기도해놓고 돌아서면 다시 염려가 어, 찾아오는 거예요. 돌아서면 다시 염려가 찾아와요. 예. 날마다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구해놓고 하나님 계실 때 믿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다시 의심하고 다시 걱정하고, 예. 특별히 이제 일 년 안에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끝내고 서류 다 접수를 해야 되는데, 예, property tax, property 그 tax exemption을 받아야 되는데, 주차장 공사 끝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걸 못하고 있으니까 염려가 태산을 이루어요. <laughs> 염려가 산처럼. 예. 이렇게 염려하고 근심하게 되니까 마음이 나눠져요. 예. 한쪽은 믿음, 한쪽은 염려. 그러니까 점점 믿음이, 염려가 커가니까 믿음이 쪼그라들어요. 마음이 나눠져. 한순간은 믿음으로 기다렸다가 잠시 후에는 염려가 찾아오고, 이런 일이 반복돼요. 근데 제가 빌립보 사 장을 읽고 있는 중에 주께서 저를 책망하면서 또 웃으면서 그런 느낌으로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하면은 우리 주님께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일들을 되돌아보면은 염려해서 이루어진 건 하나도 없어요. 염려해서 이루어진 건 하나도 없어요. 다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고 맡겼을 때에 하나하나 우리 생각은 좀 느리고 더딘 것 같지만은 때마다 시마다 적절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시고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남은 주차장 공사와 베이스먼트 공사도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완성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한 교회 부흥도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져서 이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런 복된 교회로 사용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은 들에 피는 백합화를 때마다 시마다 입혀주세요. 얼마나 신기합니까? 신기합, 신기합니까? 때가 되고 또 철이 되면은 새싹이 나고 꽃이 피고 얼마나 아름답게. 또 들에 날아다니는 이 새들을 보십시오. 먹을 걱정, 입을 걱정 안 해요. 우리 하나님께 다 먹을 걸 주시고 아주 온 천지가 먹을 것 천지예요. 그렇잖아요. 앉기만 하면 먹고 있더라고요, 새들은. <laughs> 새들은 앉기만 하면 먹고 있어요. 뭔가를 먹고 있어. 어. 온 천지가 먹을 것이라는 거죠. 하물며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피 흘려 돌아가게 하시면서 우리를 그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모른 채 하시고 무시하고 책임져 주지 않겠습니까? 우리 어머님들은 자식을 생각할 때 너무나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요. 결코 잊지 않습니다. 그러나 간혹 보면 우리 어머님들이 자식을 잊어버리고 챙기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피값으로 사신 저와 여러분을 결단코 잊지 아니하고 반드시 찾아오시고 반드시 도와주시고 반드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모든 염려를 십자가 아래 던져버리고 감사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이 염려 쪽으로 기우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평강으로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의 풍성한 은혜와 아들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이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공급하심의 역사가 마음을 하나로 믿음 안에서 거하며 염려가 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하셔서 하나님께 은혜 받고 믿음의 역사를 일궈가기를 원하시는 모든 성도들 가정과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